탔어요, 누나?
응.
저거?
지금 친구들하고 한 열 명 정도? 다 제트스키를 타서
그, 그 바나나 보트 있잖아요.
저기 검은색 모자 쓰신 분.
저기 지금 태워, 막 태워주고 있잖아요. 네네. 저희가 그, 아.
열 명 정도. 사실 비가 왔다고 했는데 여기 비가 안 오네요. 너무 좋아. 휴가 잘 보내세요.
저기 니꺼, 니꺼 돌리자, 니꺼 타자.
음, 엄마 계속 비 온다 하더라고요.
연이 밥 알았나?
나, 안 타봤어요, 저거.
어? 안 타봤나?
나도 하나만.
음.
그냥 스피커만 하면 돼.
그냥 안에 거만.
아, 안에
이거 아들랑 이거는 다
오천 아무튼
바나나 이쪽에 단지만 물고.
탈북한 거 같은데 그러면? 한번 찍어줘.
봐봐.
올라가, 올라가 봐, 올라가 봐.
귀여워.
탈북자.
언제 아니야?
정훈이 형!
왜?
<laughs>
저기, 저희 달라고?
뽀로로 같아.
그 모자 홍보명만 할 수 있는데, 저 모자.
어떡해? 내 몰골이
탈북자 같아.
근데 왜 니 걸로 뒀냐?
언니 한번 불, 불러요, 언니.
아, 정훈이 형. 야, 근데 이거 탐난다, 진짜, 이거.
아, 보여줘요.
어.
골라놨나?
그 사람 이상하게 된다, 저 모자가.
야, 이게 원래 귀를 덮는 거야?
아, 이거 뭐야? 아니,
네.
덮어, 덮어, 어.
어.
생활 방법.
야, 김철 찍어봐.
아, 이상해.
이상해.
아줌마, 문어 얼마야, 문어?
어.
<laughs>
야, 찍- 찍으니까 전화 받고 있어.
문어 얼마야, 문어?
안 타세요? 네, 한 번만 좀 도와주세요.
야, 줘봐.
나 미 같이 찍어줄게, 잠깐만.
줘봐, 나도 싸볼래.
아, 언니, 이거 뭐예요, 이거?
언니 잘 어울려요.
나 잘 어울려?
어, 야, 이거 탈 거면 오라는데, 지나.
야, 탈 거야, 나 갈 거야!
아, 저거?
아, 저 안 타!
허리케인, 허리케인.
이거 어떻게 해?
너무 내가 해줄게.
지훈아! 이렇게, 어, 걸어서 쳐.
어, 저 다시 다시 거.
뭐, 뭐, 뭐 타래?
저거 저거 저거.
지금 나오는 거예요, 이거? 동영상이에요?
나 보여?
보여요. 이게 이렇게 찍는 거 같아.
어, 맞아.
아, 됐어.
나도 제트 탈 거야. 저거 안 타.
가자, 가자, 가자.
그러면 자기 빨리 가, 빨리 가. 다섯 명.
가자, 가자, 가자.
다섯 명 가.
또 타.
가자, 가자. 야, 그러면 야, 누가, 야, 지우 잠깐 봐줘. 아니, 철수한테 봐달라 해, 잠깐.
내가 볼게, 내가 볼게, 가.
아니, 언니 타요.
아, 싫어, 싫어.
같이 가자. 괜찮아.
언니 안 타요?
갔다 와, 갔다 와.
어, 안 탄.
아니, 갔다 와, 갔다 와.
삼촌하고 있잖아. 아빠랑, 아빠, 엄마 잠깐만 이거 저거
아니, 아빠, 아.
잘 갔다 아빠 엄마 저 타는 거 지우야.
타고.
여기서 봐봐 모래놀이 하면서.
타, 타.
같이 가.
나중에
아, 싫어. 정훈이가 날린다 그랬단 말이야.
안 날려, 타. 타고 와.
아, 싫어. 안 타, 안 타, 안 타.
타고 와.
아니, 안 타, 안 타.
안 날려.
아, 싫어. 나 이따 제트 탈 거야.
좀만 묶, 좀만 묶으면 돼?
어?
좀만 우리가 묶으면 되는
지우 여기서 그러면 기다려.
너, 너는 여기서 보자, 주야. 엄마 타는 거.
어, 그걸도 빙글빙글 도는 거.
지우야 아빠도 탈까?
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헬멧 언제 썼어? <laughs> 되게 빨라.
바나나!
네 명, 네 명.
뒤로!
아이고, 비 맞고 알바하신다는데 노는 걸 올려가지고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
왜 안 탔어?
싫어, 나 정훈이가 날릴 것 같아서 싫어.
아, 저, 저기네.
<laughs> 볼 게 없네요, 여기는 이제. 우리가 타면은 못 찍어서. 지우야! 지우야! 안녕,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 저 타고 싶어? <laughs> 힘든데, 쟤 지금.
우와, 어, 저기요. 저기요.
아, 통화했어, 왜?
어, 어,
어? 어?
형아, 이따가 내리면은 다 이거 이거 맞추고 이따가 이따가 다 내리면
저기, 저기 태워 되지.
다리 다리 무릎 꿇고 타라 그래. 무릎 꿇고. 형! 다 무릎 꿇고 타라 그래. 아, 형 죽어요.
어? 재밌어?
상황이 달라. 상황이.
<laughs> 악탄 거랑 달라?
어, 맞아. 저기 있다.
가야 되나? 아, 형은.
오빠, 팔 다시.
야, 성아 내려온다, 이따가. 성아.
진아 왜 안 타?
어? 안 탄대.
잘 나가.
어떻게
허리케인 이만 오천
바나나 이만.